매웠어? 김치? 김치 싫어? 퐁당! 아이 주려고 주밥 샀지요. 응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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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니야, 하영아, 이제 밥 그만 끝. 맘마 끝.
아이 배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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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만. 에휴.
누가 그래, 누가? 밥 없어, 이제 끝이야.
아 올리지 마라 이런 거. 아 이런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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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야야야야.
네가 그래도 없어. 없는 거,
밥 더 달라고 이리 웃는 어딨노? 탕국 먹고 나서.
없는 걸 어떡해.
으앙으앙 우는 남친 동영상. 남친 동영상.
아니야, 안 돼. 아니야, 없어, 없어. 일로 와. 하영아, 아빠랑 놀러 가자. 뽀로로 보러 놀러 가자, 뽀로로.
남친 사진. 남친 사진이 아니라 남친 동영상이라고 해야 하는데. 이제 끝낼까?
가자. 일로 와.
메시 디스 말고 디스라고 부르죠.
씻고 오세요.